락 아일랜드의 중심부에는 호기심을 자극하는 기이한 호수가 하나 있습니다. 호수가 있는 섬은 입장부터 남다릅니다. 여기에 이제 고립되어 있는 곳인데 여기 있는 생명체들이 또저 안으로 들어갈까봐 바늘도 신고 들어갑니다. 좁고 가파른 산길을 5분 정도 올라가면 조그만 산의 정상에 도착합니다. 젤리피쉬를 보러 가려면 지금처럼 이렇게 언덕을 넘어가야 돼요. 여기는 완전히 바다랑은 이렇게 구분되어 있는 곳이거든요. 다시 반대로 내려갑니다. 아우. 여기가 젤리피쉬 호수에요. 네. 여기 오니까 이제 사람들이 벌써 많이 와있네요. 오늘 햇빛이 찡찡 내려쬐니까 이 젤리피쉬들이 햇빛을 쬐려고 위로 많이 올라와있을 것 같아요. 기대되는데요, 너무. 먼저 도착한 관광객 팀이 호수 구경에 나섭니다. 겉으로 보기엔 여느 호수와 같지만 물속엔 수백만 마리의 해파리가 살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바다였었는데 지금은 바다랑 이렇게 떨어져 있어요 그래서 여기는 완전 이곳만 따로 동떨어져 있는 고립되어 있는 호수인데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 젤리피시들이 오랫동안 자기네들만 살고 있으면서 천적이 없다 보니까 이 촉수들이 점점 태어됐어요 여기는 물도 완전 바닷물은 아니고요 염분기가 있지만 조금 약간 담수랑 비슷해요 네좀짭짤하기는 합니다 그래도 드디어 해파리를 만나러 갑니다. 처음에 몇안 되던 해파리가 호수 가운데로 들어갈수록 그 수가 많아집니다. 이윽고 수백 마리로 늘어나더니 마침내 내 눈앞에 완전 다른 세상이 펼쳐집니다. 물 속에 떠 있는 수많은 유영체들. 이들은 가슬 부지런히 수축시키며 햇빛을 따라 이동합니다. 천적이 사라진 이곳에서 수만 년 동안 진화해 독성이 사라진 해파리들. 그 결과 사람들은.

어 이렇게 막그런 야, 바다의 정원, 침들의 정원. 어, 진짜. 네, 그런 다가 어울릴 같아요. 것 같아. 해파리와 함께하는 황홀한 유영. Dreams that's where i have to go to see your beautiful 이곳에서, 그 영원히 잊지 못할 추억을 담아갑니다. If you ask me.